안녕하세요. 코딩발전소 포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위바위보 버튼이 클릭됐을 때 실행되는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위일 때는 비긴 거죠. 그 다음에 else if view.id가 같냐 r.id.buy buy 버튼하고 같냐라고 했다. 자, 그러면 buy 버튼일 때는 어떻게 돼요? 그러면 제가 이긴 거죠. 유저가 이긴 거죠. 얘는 가위니까. 자, 이러면 voice play는 컨트롤 V, 탭. 그리고 여기는 당신이 이겼어요. 축하 축하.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else면 그때는 가위이고 바위이고 나머지는 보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럼 보 그리고 가위, 그러면 컴퓨터가 이긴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voice play 여기다가는 제가 이겼어요 점 크, 크, 크 이렇게 하죠. 네. 자, 그러면 요게 이제 여기서도 들어가고 여기서도 들어가야 돼요. 사실은 이렇게 안 하고 가위바위보도 뭐 간단한 알고리즘이 있다 해서 그렇게 계산을 하는데요. 그거는 요거 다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요거를 이제 복사를 해서 컨트롤 V. 네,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컨트롤 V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바위예요. 바위이고 가위이다. 그러면 컴퓨터가 이긴 거죠. 그러니까 요게 요로 올라와야겠죠. 자, 그럼 그 다음에 바위하고 바위니까 요 비겼어요. 요게 요로 내려가야겠죠. 자, 그러면 보하고 바위니까 요게 요렇게 내려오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자기니까 가위. 그러면 당신이 이긴 거죠. 네. 그러니까 여기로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보자기에 바위니까 졌죠. 그러니까 컴퓨터가 이긴 걸로 이렇게 올라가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자기에 보자기니까 비겼어요가 이렇게 내려오면 되죠. 네. 그러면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hift F10, 오케이. 네, 시작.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다시 시작하세요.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다시 시작하세요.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어요. 크크크.
맞죠? 네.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어요. 크크크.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다시 시작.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다시 시작하세요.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어요. 크크크. 가위바위보. 당신이 이겼어요. 축하 축하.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다시 시작. 가위바위보. 제가 이겼어요. 크크크.
네, 다 맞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자, 이거 리플레이 할 때
가위바위보. 비겼어요.
멘트가 나오고 있는데
가위바위보.
다시 누를 수가 있죠.
제가 이겼어요.
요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놔둘까요? 일단 여기서는 그냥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도 타이밍을 해서 플레이가 완료되면 또 다시 버튼을 활성화시켜주고 이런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요. 일단 여기서는 이렇게 놔두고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어떤 걸 추가하느냐? 자,
가위바위보.
리플레이 버튼을 누른 다음에 또 리플레이 버튼을 또 누를 수가 있어요.
가위바위보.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버튼을 누른 다음에
비겼어요. 다시 시작하세요.
또 가위바위보 버튼을 또 누를 수가 있게 돼요.
이겼어요. 축하 축하.
리플레이를 안 하고. 요것만 좀 막아 놓는 걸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버튼 3개를 변수로 선언을 하고 그 다음에 제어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미지 버튼이니까 이미지 버튼, 그 다음에 가위 버튼으로 돼 있나요? 아이디가 얘가, 예, 가위 버튼, 바위 버튼, 보 버튼이죠. 아이디가 가위 버튼, 보 버튼. 예, 그러면 가위 버튼 하나, 그 다음에 이미지 버튼, 가위 버튼, 또 그 다음에 이미지 버튼, 그 다음에 보 버튼이죠. 보 버튼. 네, 이렇게. 그리고 리플레이 버튼도 찾아줘야겠죠. 네. 이미지 버튼, R E P L A Y play B U T T O N 버튼. 네, 요렇게 4개 버튼을 선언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find view by id로 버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위 버튼은 fb tab 그 다음에 r.id. 가위 버튼. 네, 요렇게요. 자, 그 다음에 바위 버튼은 fb tab r.id. 바위 버튼. 네, 그 다음에 보 버튼은 fb tab r.id. 보 버튼. 예, 그 다음에 리플레이 버튼은 replay 버튼은 fb tab r.id. replay re replay 버튼. 네, 이렇게 받아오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 리플레이 버튼이 눌렸을 때, 요때는 리플레이 버튼을 다시 못 누르게 replay 버튼 set enable 얘를 false로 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가위바위보 버튼이 눌렸을 때, 요때 다시 리플레이 버튼을 누를 수 있도록 여기다가 끝난 다음에 그냥 위에다 해주죠. 네, 여기다가 리플레이 버튼을 .set enable을 true로 이렇게 주는 거죠. 그러면 얘가 enable이 false가 되니까 얘는 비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안 눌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enable을 true로 해주면 그때부터 다시 활성화돼서 버튼이 눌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또 거꾸로 가위바위보 버튼은 가위 버튼 점 set enable은 얘는 true로 해줘야죠. true. 아이고. 네. 그 다음에 바위 버튼 점 set enable은 얘도 true로 주죠. 예, 요 이제 버튼이 눌릴 수 있게끔 해줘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보 버튼도 set, 아이고, set enable true. 네. 그리고 얘네들은 여기서 어떤 버튼이 눌리게 되면 그 다음에 리플레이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버튼이 안 눌리게끔 여기다가 Ctrl V 하고 얘네들을 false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false, 그 다음에 false, 그 다음에 false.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F10. 오케이. 네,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가위바위보.
자, 그러면 이제 안 눌리죠. 자,
당신이 이겼어요. 축하 축하.
예, 그 다음에는 얘네들 아무리 눌러도 안 뜨죠. 예, 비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걸 다시 리플레이 하고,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당신이 이겼어요. 축하 축하.
네, 이렇게 되게끔. 자, 리플레이 중에는 얘 리플레이 버튼이 안 눌리게끔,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 선택하고 나서는 가위바위보 버튼이 안 눌리게끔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였습니다.
가위바위보. 이겼어요. 다시 시작하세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은 정리가 됐어요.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는 것들이 조금은 부담스럽게 보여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간단하게 또 method로 또 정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잠깐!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